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삼 년 만에 이혼녀가 되어버린 삼십 대 여성입니다. 뭐든지 경험해보면 피가 되고 살이 된다지만 제가 살면서 이런 일까지 겪었어야 하나 싶을 정도로 지금도 어안이 벙벙할 뿐이에요. 그리고 이제 와서 이런 말이 다 무슨 소용인가 싶지만 솔직히 처음부터 친정 부모님은 사윗감인 전 남편을 탐탁치 않아 하셨거든요. 하지만 그때는 모든 부모들 눈에는 자기 자식이 최고로 보인다잖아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그러시는 거라고 크게 신경 쓰진 않았는데 제가 정말로 어리석었네요. 남편하고 처음 만난 건 제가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던 때였어요. 사실 저는 원래 그래픽 디자이너라는 직업을 가지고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었는데 제가 하는 일이 뭐랄까 성수기 비수기가 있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일이 많은 달에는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고 또 일이 없는 달에는 이렇게 한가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일이 없기도 해요. 그리고 그렇게 시간이 많이 남을 때면 친한 친구가 하는 카페에 가서 말은 아르바이트라고 하지만 일도 도와주고 대신 커피에 대해서 배우기도 하고 그러며 시간을 보냈죠. 참고로 커피를 배워놓는 건 사람 사는 게 어떻게 달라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제이의 직업 겸 노후 준비 겸 그렇게 겸사겸사 배워놓는 거라 크게 힘들진 않았네요. 아무튼 남편이 제가 너무 자기 스타일이라며 번호를 물어봤는데 솔직히 나이 서른하나에 그런 소리를 들으니까 상황 자체가 웃기기도 하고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남편도 나이가 꽤나 있어 보여서 저 나이에 여자한테 번호나 물어보고 다니나 싶은 게 황당하기도 했죠. 그런데 나중에 친구가 하는 말이 카페에 종종 오는 손님인데 한 번도 그러는 걸 본 적이 없다며 카페에서 커피 마시면서 책 좀 읽다 가는 게 전부라고 그냥 한번 만나나 보란 식으로 말을 하대요. 그리고 사실 저도 그 무렵엔 연애는 해야겠는데 어디서 만나야 할지 감은 안 와서 그렇다고 어디다 소개팅 좀 해달라고 하자니 부담 주는 것 같아서 껄끄럽고 아무튼 생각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며칠 고민하다 결혼하자는 것도 아닌데 그래 한번 만나나 보자 그렇게 된 거였어요. 그리고 카페 밖에서 만나서 얘기를 좀 해보니까 남편도 나름대로 며칠이나 고민하다가 용기를 내서 제 번호를 물어봤던 거더라고요. 아무튼 이후로 저희는 커피와 책을 주된 주제로 하며 자주 시간을 보냈는데 솔직히 몇 년을 알고 지냈던 것처럼 대화가 잘 통했어요. 그리고 서로 공통된 주제가 있다 보니 같이 있는 시간은 늘 즐거웠고 헤어지기가 아쉬울 뿐이었죠. 그래서 사귄 지 일 년이 넘어가면서는 자연스럽게 결혼 이야기까지 주고받게 되었는데 하루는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실은 자기한테는 아픈 형이 있다고요.
남편의 형, 그러니까 아주버님은 남편보다 두 살이 많았고 남편과 사이도 좋았다고 해요. 명문대를 다니던 시부모님께는 누구에게라도 자랑하고 싶은 그런 아들이자 남편에게는 존경하고 따를 수밖에 없는 형이었다면서요. 하지만 아주버님 나이 스물셋, 친구들과 떠났던 여행에서 불의의 사고를 당했고 이후로는 침대를 벗어날 수 없는 상황이 되었던 거죠. 아버님 또한 하시던 일마저 그만두시고 아주버님을 돌보게 되셨고요. 참고로 어머님께서는 입버릇처럼 당신은 원래 몸이 약해서 힘든 일은 못한다 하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그건 아픈 아들 앞에서도 예외가 없으셨죠. 게다가 그때도 그렇고 제가 남편과 결혼한 이후까지도 병원에서는 다시 일어나는 건 거의 불가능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시부모님은 희망을 버리지 못하셨어요. 그리고 그런 부모의 믿음을 솔직히 어느 누가 비난할 수 있겠어요? 그저 듣는 내내 안타까울 뿐이었죠. 그리고 저는 솔직히 이런 상황을 제가 이해하기만 한다면 저희가 결혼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정말 넘어야 할 산은 그게 아니더군요. 왜냐하면 다른 사람도 아닌 시부모님께서 남편과 제 결혼을 반대하셨으니까요. 어떻게 장남인 아주버님이 아직 장가를 못 갔는데 둘째가 먼저 갈 생각을 하냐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아주버님은 결혼을 논할 상황이 아니었으니 황당할 수밖에 없었죠. 게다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제서야 알게 된 또 하나의 사실은 남편은 그동안 어머님이 자기 월급을 맡아서 관리해주고 계시다면서 저에게 늘 한 일억 정도는 모아져 있을 거라고 했거든요. 거기에 자기 생각엔 그래도 아들이 장가가는데 설마 하나도 안 해주시겠냐며 오천 정도는 해주실 거라는 거예요. 어머님이 몇 번 직접 말씀하신 적도 있다면서 말이죠. 하지만 웬걸요. 오천을 보태주시기는커녕 그 일억도 못 주신다고 나오셨어요.
너는 아픈 형을 두고는 결혼 소리가 나오냐? 장남인 형이 먼저 장가갈 때까지 잠자코 기다려. 일에는 다 순서가 있는 법이야. 너 여자의 환장에서는 그러는 꼴나는 못 본다. 괘씸해서 일억도 못 줘.
솔직히 처음엔 정말 남편이 몰랐을까, 알면서 내 앞에서 쇼를 하는 건 아닐까. 저도 사람이니까 실망스러운 상황에 속이 상하면서 한편으론 그런 비뚤어진 생각까지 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하루는 남편이 정말 제 앞에서 주저앉아 엉엉 우는데 그 우는 소리가 쥐어짜내는 게 아니라 정말 울화가 치밀어서 자기 감정을 어떻게 주체를 못해서 우는 소린 거예요. 그리고 그런 모습까지 보고 나니까 남편이 그냥 너무 불쌍했던 거죠. 그래서 제가 어떻게든 책임져 줘야겠다. 어머님 아버님으로부터 구해와야겠다는. 지금 생각하면 진짜 오지랖도 그런 오지랖이 없는데 그런 다짐을 했다니까요. 그래서 결국 결혼까지 밀어붙였어요. 남편도 저한테 너무 고맙다면서 자기는 이제 가족은 저 하나뿐이다 생각하고 살겠다 뭐 그런 소리까지 해댔고요.
사실 저희 친정이라고 경제적으로 얼마나 넉넉한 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저나 친정 부모님이나 도움은 못 줄망정 서로 부담은 주지 말자는 주의였거든요. 그러니 저는 처음부터 친정에 손을 벌릴 생각도 없었고 친정 부모님도 도와주지 못해 미안하다 하셨지만 서운할 것도 없었죠. 그리고 참고로 저는 모아둔 돈도 팔천 정도 있었고 비록 팔 평의 작은 오피스텔이지만 제 소유의 집도 있었어요. 그래서 남편한테 그냥 몸만 오라고 대신 앞으로 당신 월급 관리는 내가 하겠다 했더니 그러라고 하더라고요. 결혼식을 올린 이후로 솔직히 시댁과 금전적인 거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남편이 그래도 누워만 계시는 아주버님은 솔직히 자기한테 뭘 잘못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주버님 병원비라도 얼마 보태드린다는 마음으로 얼마는 보내드렸으면 하는 눈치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남편의 마음까지 제가 이래라 저래라 할 일은 아닌 것 같아서 남편의 의견을 따라주기로 했네요. 매달 삼십만 원씩 보내드리기로요. 그런데 이 일로 다시 한번 시부모님께서 난리가 나셨습니다.
지 형 알기를 우습게 알아서 장가도 지멋대로 먼저 가버리더니 이제 지 부모고 형이고 눈에 뵈는 게 없어서 돈이냐고 꼴랑 삼십만 원을 보내냐? 거지한테 적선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경우냐?
한편 그래도 또 시간은 흘러 저희가 결혼한 지 어느덧 팔 개월이 지나가던 때였어요. 이때는 이미 왕래랄 것도 없었고 그저 명절이나 생일처럼 그냥 넘어가기 어려운 날에만 시댁에 가 밥 한 끼 먹고 오는 게 전부였지요. 참고로 음식은 다 제가 해갖고 용돈도 챙겨드렸습니다. 한 번도 고맙다 수고했다 소리는 못 들었지만요. 그리고 그날은 아버님 생신이라서 미역국에 갈비 잡채에 오로지 남편 기 살려주겠다는 생각으로 양손에 바리바리 싸들고 시댁을 찾았어요. 이건 짜네 이건 다네 불평불만을 반찬 삼아 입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도 모르겠는 식사를 하던 때였습니다. 어머님께서 갑자기 기도원 이야기를 꺼내시더라고요. 아는 분의 아는 분이 그 기도원 원장인데 엄청 유명한 사람이라면서 환자들이 그 기도원 원장하고 눈만 마주치면 온몸의 병이 싹 다 낫는다고 하더라나요? 그러자 남편이 그게 말이 되냐면서 어머님한테 핀잔을 줬어요. 그거 다 사기라고 누가 그런 소리를 하더냐며 말이죠. 하지만 어머님께선 네가 만나봤냐고 너는 뭣도 모르면서 왜 재수없게 그런 소리를 하느냐며 화를 내셨습니다.
뭣도 모르는 놈이 나서기는. 니들이 데려가 달라고 해도 나는 니들은 안 데려가. 괘씸해 죽겠어. 우리 셋이서만 갈 거니까 그런 줄이나 알아.
어머님, 그런데 혹시 비싸지는 않나요? 잘 알아보신 건지. 혹시 위치가 어디예요? 근처에 병원은 있어요? 그래야 아주버님이 혹시나 상태가 안 좋아지시면 바로 병원으로 옮길 수 있지 않을까요?
너는 왜 생각을 안 하냐? 가서 원장님하고 눈만 마주치면 병이 싹 다 낫는다는데 병원을 왜 가? 병원이 왜 필요하겠냐? 나는 너랑 말 몇 마디만 하면 답답해서 짜증이 나.
그런데 문제는 집에 돌아와서 남편과 함께 찾아보니 기도원 입소 비용이 자그만치 이억이었어요. 그리고 저희 시부모님한테 그런 큰 돈이 있을 것 같진 않았거든요. 남편은 결혼할 때 자기 돈 일억도 안 주더니 이억짜리 기도원에 간다는 게 말이 되냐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당장이라도 쫓아가서 다 뒤집어 엎고 싶다며 분을 삭히지 못했죠. 하지만 제가 말씀만 그렇게 하셨지 비용은 모르고 계신 거 아니겠냐. 안 가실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지켜보자며 남편을 달랬어요. 그런데 차라리 쫓아가게 내버려뒀어야 했던 건지. 그 대화가 오가고 두 달도 안 돼서 어머님이 정말 아버님 아주버님과 함께 기도원에 들어가셨거든요. 그래서 설마 하는 마음으로 어머님 댁 등기부등본을 확인했더니 그나마 어떻게 보면 어머님 아버님의 전재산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아파트 한 채를 파셨더라고요. 보다 못한 제가 결국 남편을 설득해 남편과 같이 기도원에 찾아갔어요. 그리고는 저희를 안 보겠다 하시는 어머님을 붙들고는 집을 파시면 어떡하냐 물었습니다. 기도원에서 나오시면 어디서 지내시려고 이러시냐고. 그리고 그때 제 마음은 어머님이 후회한다 도와달라 그렇게만 말씀해 주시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정말 대로변에 드러누워 시위를 하는 한이 있더라도 시부모님의 전재산 어떻게든 찾아드리려고 했어요. 정말 이를 갈고 작정을 하고 갔거든요. 그런데 어머님 말씀이
우리 잘난 장남은 이제 곧 다 나서서 멀쩡해질 거다. 그러면 저 잘난 머리로 돈 벌어오는 건 일도 아니야. 둘째 너가 주는 그 잘난 삼십만 원 다 필요 없다. 너도 네 형이 얼마나 잘나고 똑똑한지 알지? 나는 걱정은 요만큼도 안 된다. 그러니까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와서 기도하는데 방해 좀 하지 마라. 부정타면 재수 없다고.
그런 어머님한테 저희가 무슨 말을 더 할 수 있었겠어요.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남편한테 제가 나는 시부모님한테 정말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이제 나한테 아무것도 바라지 말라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도 자기도 질릴 대로 질려버렸다면서 알겠다고 하대요. 그래서 전 정말이지 남편이 제 노력을 알아주고 있다고 믿었고 우리의 뜻이 같다고 확신했었는데 황당하게도 기도원에 들어갔던 세 사람은 일 년 만에 기도원에서 쫓겨나듯 나왔습니다. 알고 보니 기도원 입소 비용은 일 년마다 새로 내야 하는 거였는데 시부모님 형편에 또 한 번 이억을 만든다는 건 어림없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저를 더 황당하게 한 건 남편이 시부모님 지내실 전세집이라도 구해드려야 할 것 같은데 이를 어쩌면 좋겠냐고 저를 떠보더라고요. 어이가 없어서 제가 우리한테 그럴 돈이 어딨겠냐 했어요. 그랬더니 한다는 말이 이제껏 자기 월급을 제가 관리하지 않았냐면서 자기 돈이 좀 모이지 않았냐는데 겨우 이 년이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무슨 은행도 아니고 남편 돈 따로 저축하고 제 돈 따로 저축하고 그렇게 모은 게 아니었으니 남편이 하는 말이 기도 안 찰 뿐이었죠. 그런데 남편은 급기야 저더러 이러면 어머님이랑 저랑 다를 게 없네 어쩌네 하면서 자기 돈을 돌려달라 뭐 그런 식으로 나오더라고요. 기도 안 차서 정말이지. 그렇다고 남편이 월급을 얼마나 많이 가져다 줬냐 하면 그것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치사하고 더럽다며 이 년치로 천오백 줘버렸네요. 그리고는 앞으로 월급도 당신이 관리하고 대신 생활비나 반반 따박따박 내놓으라 했죠. 원래는 아주버님 요양원비만큼은 어느 정도 저희 생활비에서 부담하려고 했는데 그런 마음도 싹 다 사라져서 당신이 다 내라고 했고요. 아무리 남편이라지만 재수없고 정 떨어지는 게 이런 건가 싶더라니까요. 그리고 요양원에 들어간 아주버님이 칠 개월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급성폐렴이었죠. 솔직히 슬픈 것과는 별개로 후회한다던가 제가 더 잘해드렸어야 하는 데와 같은 아쉬움이랄지 그런 건 별로 느끼지 못했는데 그도 그럴 것이 대화가 불가능한 상황이었으니 제가 뭘 하고 말고 할 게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시부모님과 남편은 슬픔을 주체하지 못하는 눈치였고 특히나 어머님은 아주버님이 세상을 떠나게 된 이유를 어째서인지 저한테서 찾으려고 하셨습니다. 이게 다 며느리인 제가 남편의 월급을 한마디로 돈줄을 쥐고서는 조종을 한 탓에 남편이 예전처럼 넉넉히 경제적으로 지원해주지도 않았고 그러니 차도가 없어서 기도원에도 가게 된 거고 기도원에 가서 돈을 잃게 된 것도 그러니 저 때문인 거고 요양원도 저 때문에 더 좋은 데로 보내지 못했다면서 전부 다 제 책임이라고 이게 다 반대하는데도 결혼하겠다고든 저 때문이라고요. 그리고는 결정타로 하신 말씀이 그러니 이제 제가 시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야 된답니다. 오갈 데도 없고 살아갈 이유도 못 느끼겠다며 저더러 당신들 남은 인생을 책임지라나요? 말도 안 되고 기도 안 차서 억지 좀 쓰지 마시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저는 이때까지도 남편이 저와 한마음 한뜻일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남편더러 말이 되는 말씀을 하셔야지. 어머니 아버님 도대체 왜 저러시냐, 나 정말 미치겠다. 하소연을 했지요. 그런데 남편이 예전과는 다른 표정을 하고는 저를 보면서 오로지 형 하나 낫길 바라는 마음으로 사시던 분들이니 지금 마음이 어떠시겠냐며 저더러 무조건 싫다 하지 말고 이해를 해보려고 노력을 좀 해보라나요? 어이도 없고 황당해서 내가 뭘 어떻게 이해하냐 했어요. 아주버님 돌아가신 건 정말 슬프지만 왜 다 나 때문이라고 하냐고. 그렇게 따지고 들면 친구들하고 여행을 가게 허락해주신 시부모님이 애시당초 문제 아니냐? 여행만 못 가게 하셨으면 그렇게 다쳐서 누워 계실 일도 없던 거 아니냐? 저도 너무 답답하니까 억지를 쓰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때 별안간 눈이 번쩍 하더니 한쪽 뺨이 뜨겁게 열이 올랐어요.
네, 남편이 저를 때렸죠. 어이가 없어서 지금 나 친 거냐니까 제가 말이 너무 심해서 자기도 모르게 손이 나갔다는데 그 길로 제 핸드폰이랑 차키만 챙겨서 먼저 차 끌고 집에 왔습니다. 그리고 대략 두어 시간쯤 흘렀을까 남편이 왔어요. 잠깐 열어주지 말까 하다가 이웃들한테 패 끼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서 여차하면 경찰을 부르겠다는 마음으로 문을 열었죠. 다행히 남편은 현관에서부터 정말 미안하다며 저한테 싹싹 빌긴 했지만 처음이 어렵지 두 번 세 번이야 뭐. 그래도 일단은 뭐라고 지껄이는지 드러나 보자는 마음으로 남편을 가만히 쳐다봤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자기야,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 그런데 생각해봐. 이게 자기 일이라면 자긴 어떻게 하겠어? 하나뿐인 처남이 억울하게 다쳐서 십 년 가까이 누워만 있다가 세상을 떠났다고. 그리고 장인 장모님이 삶에 대한 의지를 놓으신다면 자기도 힘들지 않겠어? 아마 해주지 못한 것들만 생각나고 미안하지 않겠냐고. 내가 딱 그런 마음이야. 형한테 하나라도 더 해줄 걸, 같이 좀 더 시간을 보낼 걸.
어이가 없어서 남편을 쳐다봤어요. 그런데 남편은 자기가 하는 말이 저한테 씨가 먹힌다고 생각한 건지 아주 자아도취를 해서는 계속해서 헛소리를 이어갔습니다.
자기가 나 좀 도와주라. 우리 부모님 당분간만 여기 와서 같이 지내시게 해줘. 우리는 어차피 출퇴근하고 집에서 잠만 자니까 거실 쓰고 부모님한테 방 쓰시라고 하면 되잖아. 내가 부모님한테 자기 힘들게 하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할게. 응?
말이 되는 소리를 해. 지금 둘이 사는 것도 빠듯한데 어떻게 여덟 평짜리 집에서 넷이 살자는 거야? 그리고 시부모님을 당분간 모시자니 당분간이 얼마나를 말하는 건데. 설령 일주일이라도 불편해. 절대 안 돼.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자기가 월급 통장 달라고 해서 그거 다 줬었고 자기가 어떻게 관리하는지 한 번도 간섭한 적 없어. 마음 같아선 오십만 원씩 드리고 싶었던 것도 삼십만 원 드린다 했을 때 서운했지만 말 안 했고.
너 진짜 가지가지 한다. 우리 친정부모님은 십만 원씩 드린 거 기억 안 나? 그리고 그나마도 시부모님 전세자금 해드린다고 다 가져갔잖아. 진짜 쓸데없는 소리 한 번만 더 해봐. 나 안 참아.
안 참으면 뭐 어쩔 건데. 됐어. 내가 내일 모시고 올 테니 그냥 그런 줄 알아. 내가 너한테 허락 구하자는 거야? 이 집이 네 거야? 부부가 같이 사는 우리 집이지? 그러니까 네 뜻대로만 하는 건 억지야.
이제 보니 정말 피는 못 속이는구나. 법적으로 내 집이거든? 그러지 말고 그냥 이혼해. 네가 혼자 나가서 시부모님 모시고 살아. 그렇게 모시고 싶어서 뭐 하나라도 더 해드리고 싶어서 지금 사리분별이 안 되나 본데. 나도 지쳤어. 그냥 제발 나가. 이쯤에서 다 그만두자고.
뭐? 지금 이혼이라도 하자는 거야?
그리고 저는 결국 친정아버지와 남동생에게 전화해 집으로 와달라고 했어요. 제가 살면서 아버지나 동생에게 그런 부탁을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기에 두 사람 다 바로 거절 않고 오겠다 해주었고요. 그러자 남편도 쫄았는지 저더러 치사하네 어쩌네 해댔고 저는 그렇게 도망가려는 남편을 붙들고 늘어졌습니다. 친정아버지랑 동생 앞에서 이혼한다 소리를 확실히 들어야겠단 마음이었거든요. 그렇게 한 1시간 정도 실랑이를 했나 친정아버지가 먼저 도착하셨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동생도 모습을 보였죠. 두 사람 다 험악한 표정으로 어떻게 된 거냐 자초지종을 묻길래 남편이 나랑 상의도 없이 시부모님을 모셔오려고 한다. 시부모님은 내가 아주버님을 죽였다는 식으로 몰아가신다. 나 때문에 이 집안에 불행이 닥쳤다는 악담을 해대는데 어떻게 같이 사냐. 게다가 나 뺨도 맞았다. 그리고 제가 맞았다는 소리에 말릴 새도 없이 남동생 주먹이 남편 얼굴에 내리꽂혔습니다. 네가 뭔데 내 누나한테 손을 대냐고요. 이후로도 계속 남편을 두들겨 패려는 남동생을 저랑 아버지가 정말 간신히 말렸어요. 그리고 결국 남편과 저는 이혼했습니다. 제가 협의이혼을 해주지 않으면 그때는 이혼 소송을 할 거고 그러면 어떻게든 위자료까지 받아내겠다고 찾아보니 당신 월급을 내가 가압류할 방법도 있겠더라고. 솔직히 그 과정이 쉽지는 않다고 했지만 변호사에게 들은 내용 중 좀 먹힐 만한 것만 남편에게 며칠이고 쏘아댔거든요. 그랬더니 남편이 지레 겁먹고 협의이혼 해주더라고요. 혹시나 숙려기간에 어디서 뭘 듣고 와서 마음을 바꿔먹을까 어찌나 불안하던지 정말 시한폭탄이 따로 없다 싶었죠. 그리고 마침내 완전히 남남이 되었을 때 저는 제 오피스텔을 팔고 지금의 집으로 이사를 했어요. 대출을 좀 받았지만 이제는 오피스텔 아니고 아파트예요. 전 남편의 흔적이 남아있을 법한 건 다 버리고 온 덕분에 새 기분 새 출발한 느낌이 물씬 나고요. 남편 소식이야 어디서 들을 때도 마땅치 않아 잘은 모르지만 어머님이 언젠가 한번 하소연 겸 저한테 욕하시려고 연락을 해오신 적이 있거든요. 그때 언뜻 말씀하시길 저 때문에 셋이서 부대끼며 산다고 저더러 어쩜 끝까지 그렇게 이기적이냐 욕을 하셨는데 처음부터 그렇게 복작복작하게 지내고 싶으셨던 거 아닌가요? 저한테 고마워하실 줄 알았는데 아무튼 이제 남편이 돈 벌어서 시부모님 잘 모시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시부모님도 이제 평생 아들이 벌어다주는 돈 쓰고 사실 생각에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한번 알콩달콩 잘 살아봐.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